네, 안녕하세요, 비콘입니다. 네, 플록 삼 일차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제가 그때 이십 스테이지까지 깼었는데, 자, 다음 스테이지는 어떨지. 그때 돼지, 돼지 나왔었던 것 같은 돼지. Let's go. 반가워. 어, 이번에도 돼지가 나오네요. 아, 시골 느낌 나고 좋다. 아유, 간대유. 갈 거예요, 제가. 가유. 갑시다잉. 어머니, 지 가유. 가자. 아유, 너 왜 이리 튕겨나와. 느느느느느. 너희 나중에 나올게. 야, 왜 그래. 야, 정신 못 차려. 야, 왜 그래. 핀볼. 아이, 천천히 가지 뭐. 느긋하게, 느긋하게 가는 거 아닌 것이유. 뭐야, 몇 마리 벌써 들어갔네요. 아유, 가유. 얘들아, 멈춰. 얘네 안 어지럽니? 금메달을 달성이요. 가자. 얘 멈출 수 없는 게임이야 이거. 멈추거라. 야, 왜 그래? 멈춰, 멈춰. 그래, 가자. 완료. 아이, 컨츄리한 느낌이었다. 아이, 비지엠 좋은데? 뜨든 뜨든. 저 가볼게요. 오케이. 어, 이십일 깔끔하게. 솟아올라라! 나머지 스테이지들이요. 또 뭔가 언락이 됐어요. 오케이, 가, 가보죠. 이십이 스테이지. 돼지 한 마리가 저기 있고, 여긴 여러 마리.
선택하는 건가? 안돼, 돼지! 오, 그렇지, 그렇지. 오! 어, 안돼! 오잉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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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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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는 몰라요. 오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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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모르, 모르는 일이에요. 아, 얘들이 막 잘 굴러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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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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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니, 이게 컨트롤이 어려워. 제가 못하는 게 아니, 아니, 아니라요. 여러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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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에서 구르지 마. 거기, 어, 어, 어. 아, 얘네가 똥을 좋아해요. 똥 근처에 있으면, 어, 똥에만 있어. 야, 가라. 올라가, 올라가. 그렇지. 어, 어, 어. <clears throat> 네, 예, 동물이 없는데? 어, 어, 실패. 에, 에, 에. 아이, 이게 어렵네. <laughs> 와, 이, 이 스테이지 어떻게, 어떻게 깨, 이거? 아이, 따, 천천히 깨야겠구만. 알아요. 지들이 알아서 똥에 가요, 얘네. 그래, 똥 다 먹어라. 어? 똥 다 먹어요. 천천히 가자. 어어. 어어, 음, 어, 나 왜 이래? 어. 이번에 돼지들까지 죽이고 있어. 어, 이거 어려워, 컨트롤이. 야야, 돼지야, 가자. 아따, 이거 또, 똥에, 이거. 집착까지 있는 거 보소. 가, 가, 가. 일단 한 마리 넣고요. 에이, 갑시다잉.
어, 어, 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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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가 저거 넘어지는 걸 어떡합니까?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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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라. 물고기 밥 되기 싫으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치, 그치. 그렇지, 그렇지. 어휴, 어휴. 아, 이게 똥 따라 잘 가네, 애들이. 아유, 갑시다요. 아이, 미션은 채웠슈. 그럼 다음 스테이지는 갈 수 있어. 너는 데려가, 데려갈게, 그래도. 으아, 가입시다잉. 아이, 느릿느릿 가도 돼. 야야야. 그래, 여유롭게 먹어. 가자. 굴러라. 안 굴러? 다 와서 왜 그래? 이만 가유. 아이, 세 마리 죽었는디. 아, 뭐 어때? 너 무슨, 죄송합니다. 제가 동물을 죽였어요. 이 머드 이거 돼지를 인도해야 했었구만. 막 가는 게 아니라. 아이, 또 이 부금. 아이, 좋은 부금이요. 어, 야, 오, 오랜만이구만. 뭐야 저건? 이거 뭐 있니? 아무것도 없구먼. 가자 얘들아. 일어나. 기상. 가자. 천천히. 그래 그래. 물음표? 어떡해? 얘 안 가요. 아이, 소들로 이용해고야, 이용해야 하나 보구만요. 나와주, 나와줄래 얘들아? 양이 뛰어넘고. 나나나 나나. 아이, 이것들을 다 없애야 하는구만. 됐어. 거기서 뭐해?
안 죽어요, 애들이. 괜찮아요, 푹신푹신 해가지고. 여기가 어, 어? 얼마나 있다고, 이게 풀. 없애야겠슈, 그래도. 이 자고 있니? 에이, 기다려. 이 작업 끝내고 이거 보내줄게. 죽구마잉. 가자. 그렇지, 가자. 아이, 야, 글로 들어가는 게. 에이, 거참 이거. 나와유. 야, 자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가자, 가자. 집 가야지. 아유, 시간 많이 지체됐네. 이 소도 데려가자. 가자, 소야. 어휴, 이런 스테이지 많이 나오나 보구만. 넌 보너스니? 가자. 왜 안 가? 거부해, 지금? 갑시다잉. 어휴. 가유. 아, 오늘 좀 구수하네. 어, 이번 스테이지는 구수하네. 좋아. 이제 저 함정을 없애는 법도 알았다. 어, 닭이랑 돼지네? 어, 이거 좀 경쾌한 금이구만. 음. 돼지. 닭. 닭이 저기서 또 날라와야 돼. 어, 그렇다면 일단 쉬운 돼지부터. 헛! 굴러라! 구른다! 오, 오. 일로 가야지, 일로. 굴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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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 똥에 굴러. 걸음에 굴, 굴르면은 점수를 더 많이 주네. 여기 굴러, 굴러, 여기, 여기. 여기 가, 가자잉, 이제. 가자, 가자, 가자. 나와, 나와, 나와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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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가자, 가자, 얘들아. 이젠 가야 돼. 노, 놀 시간 없어. 응. 오케이. 일단 돼지는 다 있고요. 아이, 닭들이 문제인데, 이것도.
날아라! 그렇지. 어이, 잘나네. 닭은 빨라서 좋아. 날 수도 있고. 오케이, 가입시다잉. 다음 스테이지로 가보죠. 요. 자, 이십삼 스테이지가, 어, 이십, 이십오. 아, 이십, 내가 이십사를 먼저 깼군요. 어, 내가 이십사 스테이지 먼저 깼어. <laughs> 이, 이렇게, 이렇게 순서가 헷갈리다 보니. 여튼, 깬 게 어딥니까? 양 한 마리, 소 두 마리? 뭔가 난이도가 어렵나 보군. 아이고, 또 왔구만. 아, 나 이 비지엠 좋아, 너무. 여기 소가 있고, 소 두 마리에. 아, 미, 넣는 거는 저렇게 돼 있구나. 뭔가 필요한가? 어, 뭐야? 어, 이런 것도 없으면 점수 주네? 달려야, 소라! 그렇지. 다 휘, 휘저, 휘저! 그렇지, 휘저, 휘저. 어, 야, 양, 양미야 됐다. 거긴 아니야, 거긴 아니야. 어, 아무리 화가 나도 거긴 아니야. 양 데리고 와, 양. 아이고, 아이고, 일로, 일로, 일로. 일단 미션에 맞는 애들은 너희니까 들어가고. 들어가! 양은 한 마리면 되, 되거든요? 그래도 다 데려가야지. 어, 어찌 혼자 남깁니까? 가자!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가끔 얘들이 말을 이상하게 막, 어? 갈 때가 있어요. 그렇지, 가자, 서. 여기 내가 친구 한 명 더 봤거든? 여기, 여기, 여기. 가자, 친구야. 일단 은메달 확정이거든? 그렇지, 화나게 하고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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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가자! 갑시당! 다음 스테이지로. 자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이 열리겠죠? 이십육이 열리나? 여튼 빨리 다음 스테이지 열려. 오! 오케이. 많이 열렸다. 어? 이십육 스테이지 가보도록 하죠.